성상납 당사자 김성진 아이카이스트 대표의 법률 대리인인 김소연 변호사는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저거 곧 정리됩니다라는 의미심장한 문장을 남겼다. 저거 곧 정리됩니다는 지난해 이 대표의 거듭된 녹취록 유출 파문 속 이 대표의 발언이기도 하다. 해당 녹취록 속 이 대표의 통화 상대방이었던 원희룡 당시 대선 예비 후보는 이 대표의 곧 정리된다는 발언의 대상은 윤석열 당시 예비 후보라고 주장했다. 원 장관은 이 대표는 지난번 윤석열 후보와의 통화 녹음 파문에서 말 바꾸는 위선적 모습을 보인 바 있다. 이번에도 부분 녹취록, 정확하지도 않은 인공지능 녹취록을 일부만 풀어 교묘하게 뉘앙스를 비틀어 왜곡하고 있다면서 이 대표를 향해 녹음 파일 전체를 공개하라고 경고했다. 이 대표는 상황을 의미한 것이라고 항변하면서도 녹음 파일 전체는 공개하지 않았다. 한편 김 변호사는 지난 이십이일 서울 구치소에서 김 대표를 접견한 후 국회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김 대표에게 미래가 기대되는 젊은 정치인을 도와주면 다섯 방의 힘을 써주겠다. 수사에 있어 묵비권을 행사하고 이준석 성상납 사건 자체를 모른다는 내용의 서신을 써주면 윤리위에 제출하겠다고 회유하면서 만약 이준석에게 징계가 나오지 않으면 후폭풍을 감당할 수 있겠냐고 김 대표를 협박하기도 했다고 한다고 밝힌 바 있다.
네, 안녕.